오늘의 말씀은 어제 아브람이 애굽에서 겪었던 일에서 바로 이어지는 사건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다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돌아간 게 아니죠. 많은 재물을 얻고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많은 재물. 이방 사람이었던 아브람이 많은 재물을 얻었으니 그거는 특별한 케이스였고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참된 복이라 생각하십니까? 재물이 많으니까 복 받았을까요? 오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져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이 참된 복일까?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많은 재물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은 복된 사람일까요? 우리는 어쩌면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하고 어쩌면 사회적으로 많은 성공을 하고 싶어합니다. 솔직히 저도 그러고 싶어하는 욕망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남부럽지 않게 그걸 옛날 말로 입신양명이라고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자를 잘은 모르지만 아마 그런 것 같은데요. 옛날부터 우리는 그렇게 성공하고 싶고 그렇게 남부럽지 않게 살고 싶어 하는 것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분명히 처음 시작부터 많은 재물을 얻었고 이후 어쨌든 아내를 빼앗길 뻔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잘 어쨌든 잘 처리됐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으니 역시 우리 전래동화처럼 마지막 줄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라고 끝이 나야 하는데 역시 오늘의 말씀은 그렇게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무엇이 참된 복인가? 무엇이 참된 행복인가라는 우리가 스스로 한번 이 말씀에서 답을 찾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는 많은 재산이 많아졌으니 근심도 없고 역시 동화책 마지막 줄에처럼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라고 잘 살았는데 문제는 그 많아진 재산 때문에 문제가 또 생겨버렸다는 거죠.
창세기 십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그들의 소유가 많아져서 함께 할 수 없어졌다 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재물이었던 가축이 많아지니까 가축을 관리하는 목자들도 많아졌고, 그리고 가축을 먹이는 목초지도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들이 살고 있는 동산이나 장소는 한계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 그 지역에서 다툼이 있었고 다툼이 생기다 보니 갈등이 생겨버린 거죠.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아브라함이 넘버, 서열상 넘버원이지만 자녀가 있었다면 뭐 그 사람이 넘버 투가 되었을 텐데 자녀가 또 없다 보니 조카였던 롯이 자연스럽게 또 넘버 투가 되는 그런 분위기가 생겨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브람과 조카 사이에, 조카 사이에 갈등이 생겨버렸던 거죠. 재물이 많아지면 오히려 근심이 없어지고 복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왜 그렇지 못할까? 재물이 많아지고 다툼이 생겨나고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여기만 그런 거 아니에요? 얘네들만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죠. 우린 솔직히 드라마를 봐도 그렇죠. 물론 드라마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겠지만 솔직히 드라마에 있는 내용이 우리 일상생활에 자주 나타나니까 드라마의 각본으로 많이 반영되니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는 거죠. 우리나라 한국 드라마에 보니까 재물이 많아진 그것 때문에 갈등이 되고 다툼이 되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재벌가의 형제 자매들이 솔직히 우애가 별로 좋지 않잖아요. 뭐 우리가 지금 당장 실명을 공개 안 해도 머릿속에 당장 떠오르는 재벌 가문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돈이 많은데 왜 행복하지 않을까? 우리는 여기서 의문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돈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돈은 돈이니까요. 문제는 그 돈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 거겠죠. 중요한 것은 많은 재물이 분명히 하나님의 복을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돈은 우리의 생활을 편리하게만 해줄 뿐이죠. 문제는 그걸 가지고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다툼과 갈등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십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아브람은 롯, 조카 롯과 분립을 선택합니다.
재물이 많이, 많은 재물로 일어나, 일어나, 아, 많은 재물 때문에 갈등이 일어났으니 그래, 이 재물을 나누자 라는 결단을 한 거죠. 아주 엄청난 결단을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쁘게 생각하면 롯의 재산을 강탈하고 조카를 쫓아내거나 아니면 극단적으로 조카를 제거하거나 하는 선택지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옛날 뭐 정, 그 왕실 드라마, 역사 드라마 보면 권력과 재물을 가지고도 그런 권력의 암투를 보면 그런 일도 일어나니 지금 보니 아, 그런 선택지도 있겠으나 아브라함은 그런 선택지를 하지 않았죠. 오히려 공정하게 반으로 나누고 분립을 선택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관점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그에게 있어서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의 행복의 개념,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삶의 정의는 재물은 아니었던 거죠. 그냥 나눠줘도 되는 것, 언제든지. 재물은 그냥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지금 이 순간을 타개하기 위해선 언제든지 나눠줄 수 있는 요소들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복의 개념은 재물에 있지 않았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롯에게 선택권을 주었고 그것은 매우 지혜로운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롯은 지혜롭지 못했죠. 왜냐? 롯은 고개를 들어 어디를 갈지를 선택했습니다. 좌우를 살펴보니 요단 동쪽을 바라보니 그곳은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다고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써 있습니다. 그곳은 그 유명한 소돔과 고모라였죠. 그래서 그곳을 선택했습니다. 왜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지킬 수 있었고 또 좋다면 재물을 더 늘릴 수 있었으니까요. 이것은 롯의 관점이 바로 행복의 개념, 복의 개념이 바로 재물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가 간과한 것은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롯이 선택한 곳은 여호와 앞에 악하여 큰 죄인들이 많은 곳이라는 거죠. 이것은 복의 개념이 재물로 바라보고 있던 것이 바로 롯이었고 여호와 보시기에는 복의 개념은 재물이 아니라 오히려 재물이 많은 곳엔 죄인들이 모여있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의 개념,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가? 오히려 아브라함은 자신의 재물을 절반을 나눠줬습니다. 물론 성경에 정확히 절반이라고 말은 안 했지만 저는 그저 조카랑 분립을 했기 때문에 절반이라고 한번 표현하겠습니다. 자신의 절반을 나눠줬으니 또 아들과 같은 조카랑 헤어졌으니 상실감이 굉장히 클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약속의 재확인을 시켜줍니다. 영원한 자손을 다시 한번 주겠다. 네가 바라보는 그 땅을 너의 자손에게 다시 줄 거다라는 그 약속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의 상실된 마음을 위로합니다. 이게 복입니다. 어떤 거냐고요? 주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이죠. 아브라함이 이 복을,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붙들고 있었던 이곳은 바로 헤브론입니다. 나중에 다윗의 고향이 되고 약속의 땅이었던 곳이죠. 그곳은 풍족한 곳은 아니었으나 아브라함이 행복하게 살아왔던 곳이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그곳에서 정착하며 어쩌면 동화책처럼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라는 내용과 같은 곳이었죠. 이와 같은 내용을 볼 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재물이 없어졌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복이라는 거죠. 나중에 그 이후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 속에서 그 땅과 함께 안 좋은 결말을 맞이했고요. 아브라함은 끝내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는 사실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에게 복인가? 많은 재물을 얻었지만 그 재물은 끝내 갈등을 가져왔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지 오늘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어떤 하루가 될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옛날 설교에서는 우리는 미래를 위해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라고 하는데 요즘의 사람들은 오늘 하루가 힘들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면 잘 안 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를 한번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는 어떤 하루가 될까요? 오늘 하루가 행복한 하루가 될 수도 있고 불행한 하루가 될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살아보진 않았으니까요.
그러나 어떤 하루가 되든 참된 복은 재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때 그것이 참된 복된 하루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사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바로 복된 삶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 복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럴 때 오늘 하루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중에 많은 재물을 얻었던 아브람은 오히려 갈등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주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참된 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동행하는 것이 참된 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어떤 하루가 될지 모르나 어떤 하루가 되었든 재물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삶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함께 해주세요.
아멘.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도와주세요.
아멘.
또한 주님 앞에 작은 예물을 드렸습니다. 세상은 작다 하지만 이 작은 예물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작은 예물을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나 함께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